시편 115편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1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 찬양받으시고 영광 받으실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인자하시고 진실하십니다. 사람은 찬양을 받을 대상이 아니고 사람은 예배를 받을 대상이 아닙니다. 사람의 목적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을 예배해야 하는 것이죠. 4절에 보시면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우상 앞에 절하고 우상을 예배합니다. 그런데 그 우상이라는 것이 뭐냐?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다. 사람이 손으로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절하고 도와달라고 비는 것입니다. 그 손으로 만든 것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5절부터 보시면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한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한다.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다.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한다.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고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사람이 만든 우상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꼭 사람이 이렇게 조각해서 빚어서 만들어 놓은 어떤 불상이라든지 조각이라든지 그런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외에 사람이 의지하는 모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거기는 사람도 포함됩니다. 자기 자신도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도와줄 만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상은 도와줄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사람이 눈이 없습니까? 코가 없습니까? 돈도 있고 명예도 있고 능력도 있고 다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우리를 도와줄 것 같고 우리를 구원할 것 같지만 결국 그것의 실체는 아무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을 의지하는 자들은 8절에 우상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다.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한다. 무능하다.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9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럽니다. 우리가 의지해야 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그랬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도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똑같은 말씀을 10절에 반복합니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시고 방패라고 하는 말씀을 반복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라. 11절에 또 반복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9절, 10절, 11절은 동일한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죠. 그 대상의 표현이 바뀔 뿐인데 이스라엘 아론의 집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 이것은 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여러분 똑같은 말씀을 여호와를 의지하라, 여호와는 너희의 도움이시고 너희의 방패시라는 말씀을 세 번 반복하고 있다는 것은 뭡니까? 이것은 인생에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고 너무너무 확실한 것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 도와주시고 방패가 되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돈도 아니고 명예도 아니고 건강도 아니고 자녀도 아니고 여러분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사람을 의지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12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그랬습니다. 12절부터는요 하나님이 복을 그냥 주시는데요. 그냥 복이 아니라 완전한 복, 계속되는 복, 영원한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12절에 우리를 생각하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누가 우리를 생각합니까? 우리를 생각한다고 옆에 붙어있는 사람들도 결국은 자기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백성을 생각하시는 거예요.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고 13절에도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15절에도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여러분 진정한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다른 데서 이 복을 찾으려고 헤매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복을 주십니다. 이 복을 계속 반복하는 것은 우리에게 주실 복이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실 복이 쌓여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복을 다른 데서 찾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을 살 수 없는 거죠. 그래서 17절 보시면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적막한 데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육체적으로 죽으면 찬양하지 못한다 이런 의미보다는 영적으로 죽은 거예요. 멀쩡히 살아있는데 하나님을 부인합니다. 예. 많이 배웠어요. 예. 똑똑해요. 지혜로워 보입니다. 그런데 창조주를 부정하는 겁니다. 그들은 영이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모르는 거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18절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우리는 깨어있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영이 살아있기 때문에 영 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송축하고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 인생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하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통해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가 연약해도 하나님 의지하고 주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과 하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명신 가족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에 들어 응답하시며 우리 삶의 모든 막힌 문들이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